We may have it all. Up the ladder, down the wall.
계단 밑에, 요 계단 계단 밑에, 계단 밑에.
Different mysteries, full life mixed with tea.
거기도 애기, 애기, 세상에.
We are
세상에, 애기야.
세상에, 애기야, 애기를.
너무 애기를, 애기를 어떻게 이 옥상에다가.
and we
어, 미치겠다, 정말.
fine.
애기야. 아우, 눈을 못 떠, 감기 추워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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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ft and right we pray, through the ups and downs we sway.
아이고, 세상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다 뭐야? 진짜 미치겠어, 정말로.
It's easy
이 추운데 애를 갖다가.
세상에 애가 움직이지도 못할 것 같더라고.
아우, 지- 아니, 그냥 안고 가면 되지 않을까?
아니, 저, 저 배낭이라도 좀 집어넣으시지.
여기?
예.
애가 놀리지 않을까?
when I'm
너무 지저분한데 배낭.
어, 어? 배낭에 자루가 있다. 여기다 넣어놨다.
아.
you scare away.
여기 배낭에 메고 애를 넣어놨고 와가지고 올라와서 여기다 버리고 갔네.
아,
Together we
그러니까 가자.
아, 거기 앞에가 이렇게
어이구, 물 먹어.
물 먹네.
추운데 물 먹어. 가자, 애기, 가자. 응.
이게 막혀 있어서 물도 못 먹었네.
be more than about.
음.
We are
아이고, 감기가 심해, 심해, 심해.
어, 세상에.
감기가 심해, 감기가 심해.
진짜.
응.
and we
가방에 넣어야
다 가방에 넣어야 될 것 같아. 또, 저기 하니까.
아니야, kennel 있잖아.
어, 캔들 있어요, 차 안에.
그러니까 안고 가서 kennel에 넣으면
아니, 왜냐면 애들이 갑자기 툭 튀어나갈 수도 있거든요.
The ups and downs we sway. It's easy
음. 들어가자.
가자.
away.
애기 완전 순해. 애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지를
Paper kites carrying dynamite. We are in full bloom under the
어, 어휴, 세상에, 우리 애기.
아유, 세상에. 어휴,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휴, 그랬죠?
어, 눈은 다행히 괜찮네.
응, 괜찮네.
사진에는 그러더니. 아유, 그러네.
추워서 눈을 못 뜬 거야.
아유, 안 좋으려고 하네.
추워서. 가자. 아이고, 아이고, 추우니까. 오구, 그러지. 어이구, 느끼는 거 봐, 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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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We are happy most of the time.
아이고, 아이고, 엄마 핫하셨어? 응, 응, 아이고, 고마워, 엄마가. 어이구, 그랬어.
We get along better than fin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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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eft and right we braid, through the ups and downs we sway. It's easy either way.
유기동물을부탁해.